인간 이재명은 다릅니다. 화전민의 집에서 태어나 열세 살의 소년공이 되었던 이재명 지사가 사법고시에 합격하고 공단으로 돌아가 노동자의 벗으로 살다 공약 이행률 일 위 시장이 되고 도지사를 거쳐 대선 후보에까지 이르는 과정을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책이 인간 이재명입니다. 좌우 피아를 가리지 않는 기득권 세력이 상처낸 인간 이재명의 참모습. 몇 번이고 눈시울을 뜨겁게 만드는 감동적인 이야기. 소설보다 재밌는 이재명 서사의 정본. 인간 이재명을 만나보십시오.
세 번째 이야기, 공장 창고에서 벌인 권투 경기.
아버지는 그가 잠시도 집에서 노는 것을 보아 넘기지 못했다. 아버지가 바로 구해온 다섯 번째 공장이 대양실업이었다. 얼마 전까지 다녔던 아주냉동 근처에 있는 대양실업은 스키 장갑과 야구 글러브를 만드는 공장이었다. 아버지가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된 공장이라고 한 대양실업은 정말 제대로 된 공장 같았다. 노동자가 삼백여 명이나 되는 제법 규모가 큰 공장이었다.
대양실업에서 이재명의 이름은 이재선이었다. 그의 바로 위의 형의 이름이었다. 아직 그는 호적의 나이로는 취업이 안 되었다. 열다섯 살 소년공이 배치받은 곳은 프레스반이었다. 프레스반 시다가 된 그는 소가죽 원단을 프레스실로 가져오고 프레스기로 재단한 소가죽을 이 층의 미싱반으로 올려주는 일을 했다. 진짜 소 한 마리의 등가죽을 통으로 가공한 원단은 무거웠다.
그는 시다로 일하면서도 어깨너머로 프레스공이 작업하는 방법을 익히고 쉬는 시간에 기계가 비면 몰래 연습을 했다. 그가 어깨너머로 기술을 익히게 눈 감아준 고참은 왼쪽 손가락이 두 개만 남은 프레스공이었다. 손가락 세 개를 프레스기에 날린 그는 성질이 거칠었는데 어쩐 일인지 이재명에게는 그리 지독하게 굴지 않았다.
고참이라고 해봐야 자기보다 서너 살 많은 그에게 뒤통수를 맞아가며 이재명은 프레스기를 익혔다. 빨리 시다에서 벗어나 프레스기를 잡는 기술자가 되어야 일당도 올라가고 공장에서 대접도 받을 수 있었다. 프레스기는 아주 냉동에서 다룬 샤링기와 작동 원리가 비슷한 기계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손에 익힐 수 있었다.
그는 다른 소년공들보다 빨리 프레스공이 되었다. 운도 좋았다. 그가 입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공장에 유화 프레스기가 들어왔다. 유화 프레스기는 힘과 속도, 정밀도에서 기계식 프레스기와 비교가 되지 않았다. 고참 프레스공들이 다투어 유화 프레스기로 옮겨가면서 그는 예상보다 빨리 구닥다리가 된 기계식 프레스기 한 대를 차지하게 되었다.
일당도 육백 원, 월 일만 팔천 원을 받았다. 소년공으로서는 성공한 열다섯 살이었다. 그러나 대양실업에서 그의 행운은 여기까지였다. 기술자가 되고 일당에 오른 것에 우쭐해진 그는 멍청한 짓을 저지르고 말았다. 한 달 월급을 몽땅 털어 돌팔이 약장수의 약을 산 것이다.
그는 점심시간에 원숭이와 구렁이를 데리고 회사로 찾아와 공장 마당에서 이마로 차돌을 깨며 차력을 선보이는 약장수에게 꼼짝없이 넘어갔다. 기술자가 된 기념으로 어머니에게 무엇인가 해주고 싶었던 마음이 발동한 결과였다.
만병통치약이라고 파는 약이었는데 특히 고생을 많이 해서 골병이 든 어머니들한테 좋다는 거예요.
이재명,
약장사가 하는 말이 우리 어머니가 한 고생과 아프다고 하는 증상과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약장사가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하면서 이 약을 살 기회가 다시는 없다고 바람을 잡는데 이 좋은 걸 돈이 아까워서 어머니에게 안 사드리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어요. 자랑스럽게 사들고 갔다가 집에서 혼쭐이 났죠. 그래서 이틀을 집에 못 들어가고 우리가 살던 집과 뒷집 담벼락 사이에서 잤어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재명은 마치 그 시절로 돌아간 듯 현정 민정 앞에서 뒷머리를 긁적였다.
어머니는 사기를 당한 그가 너무나 속상해하는 것을 가슴 아파했다. 괜찮다. 우리 재명이는 잘 될 끼다. 어머니가 잊어버린 이재명의 생일을 정해주며 그의 사주팔자까지 보아준 전바치에게 준 겉보리 한 대의 힘을 그는 믿기로 했다. 그러나 약장사에게 당한 사기는 불운도 아니었다.
사고가 터졌다. 왼쪽 손목이 육중한 프레스 기계에 당했다. 손목뼈가 깨지는 사고였다. 다행히 손목의 바깥쪽을 프레스가 쳐낸 것이었다. 만약 손목이 완전히 끼었으면 손 전체가 쥐포처럼 으스러졌을 사고였다. 영 점 영영일 초만 더 늦게 손목을 빼냈으면 그의 한쪽 손은 사라졌을 것이다.
치료는 받지 못했다. 손목 전체가 부어올랐지만 타박상으로 여겼다.
아주 냉동에서 뼈가 보일 정도로 함성 모서리에 찍혀도 병원에 가지 않는 그였다. 빨간 약을 바르고 안티프라민을 발라도 통증은 쉽게 가라, 가라앉지 않았다. 여러 날이 지나면서 부기가 가라앉았는데 통증은 여전했다. 손목에 힘을 주기가 어려웠다.
소가죽을 펼쳐들고 프레스 작업을 할 수 없을 만큼 아팠다. 그는 이 사고가 그에게 평생의 장애를 안겨주리라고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다. 의학 상식도 산업재해에 대한 지식도 없던 시절이었다. 결국 그는 프레스기를 내주고 이 층 구석의 포장반으로 밀려났다. 기술자에서 다시 잡부가 된 것이 속상했지만 그에게 더 큰 불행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전혀 알지 못했다.
이 층에는 네 줄로 놓인 칠십 대가 넘는 미싱이 쉬지 않고 돌아갔다. 전기 모터가 달린 미싱을 타는 여공들은 야구 글러브를 꿰매는 굵은 바늘이 손가락에 박혀도 비명조차 지르지 않았다. 살에 박히면서 부러진 바늘은 손으로 뽑아냈지만 뼈에 박히면서 부러진 바늘은 펜치로 잡아당겨야만 뽑혔다. 펜치로 바늘을 뽑아낸 손가락엔 빨간 약을 바른 여공들은 다시 자리에 앉아 태연하게 다시 일을 계속했다.
바느질이 끝난 스키 장갑과 야구 글러브를 펴려고 열을 가하면 소가죽에서 나는 냄새가 지독했다. 마무리가 끝난 제품에서 불량품을 골라내고 정품은 박스에 담아 이 층 포장반에서 일 층으로 지고 내려가 출고를 시켰다.
스키가 어떻게 생긴 건지 구경조차 한 적이 없는 그가 하루에 출고시킨 스키 장갑이 천 켤레가 넘었다. 야구공 한번 쥐어보지 못한 그가 컨테이너에 실어 보낸 야구 글러브 또한 셀 수 없이 많았다. 사람들은 그가 한쪽 손을 제대로 쓰지 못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시간이 지나며 나을 줄 알았던 손목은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회복되지 않았다. 겉으로 멀쩡한데 아프다고 해봐야 꾀병을 부리는 놈으로 찍혀 미움만 살 뿐이었다. 두 손이 멀쩡한 소년공들과 똑같이 일해야 했다. 손목을 제대로 쓸 수 없게 된 그에게 무거운 야구 글러브 박스를 옮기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은 권투 시합이었다.
공장에서는 사흘이 멀다고 권투 경기가 열렸다. 경기는 점심시간에 공장의 창고에서 벌어졌다. 선수는 공장의 소년공들이었다. 하고 싶어하는 경기가 아니었다. 선수 지명권은 반장과 고참들에게 있었다. 고참이 찍으면 소년공들은 글러브를 끼고 나가 싸워야 했다.
고참들은 점심시간이 임박하면 열두 시에 만나여 브라보콘 씨엠송을 흥얼거리며 경기를 예고했다.
열두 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둘이서 만나요 브라보콘. 살짝 쿵 해트 브라보콘.
그들은 만만한 소년 공들에게 싸움을 시키고 자기들이 먹을 브라보콘 내기를 걸었다. 하고 싶지도 않은 경기를 해야 하는 소년공도 내기를 걸어야 했다. 정말 개떡 같은 경기였다.
공장에서 터무니도 없는 권투 경기가 벌어진 것은 홍수환과 김성준 때문이었다. 일본의 안토니오 이노키를 박치기로 자빠뜨린 프로레슬러 김일과 당수왕 천규덕의 인기가, 인기가 시들고 난 다음에 불어닥친 것이 권투였다. 특히 홍수환과 김성준은 인기 절정이었다.
지난 겨울 파나마에서 열린 세계 챔피언 방어전에서 이 회전에서만 네 번 다운 당하고 일어나 삼 회전에서 도전자 카라스케아를 케이오시킨 홍수환은 국민 영웅이었다.
이 회에서 두 번이나 세 네 번이나 다운됐다는 홍수환 선수. 삼 회에서는 잘 싸우고 있습니다. 삼 회에서 로프로 몰고 있는 홍수환 선수. 모두로 비틀 다운되는 카라스키아입니다. 비틀거리는 카라스키아, 카라스키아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홍수환 다운됐습니다. 카라스키아 다운됐습니다. 아, 카라스키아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주심 제이 에드슨 씨의 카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에서 네 번 다운됐던 홍수환 선수. 그러나 삼 회에서 카운트 홍수환 선수의 케이오승입니다.
십일 전 십일 승 십일 케이오승을 자랑하던 카라스케아를 적지 파나마에서 케이오시킨 홍수환의 사전오기 신화는 공장의 권투 열풍을 불러일으켰다.
거기다 소매치기 출신의 복서 김성준은 공장 노동자들의 히어로였다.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가출해 소매치기가 되었던 김성준은 권투를 시작한 지 단 일주일 만에 이 년 경력의 선수를 케이오시키는 신화를 썼다. 소매치기 일제 단속에 걸려 구속되었다가 권투에 전념하기로 약속하고 풀려난 그는 승승장구했다.
김성준은 특별한 기술이 없는 선수였다. 오로지 투지와 근성으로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싸워 세계 챔피언이 된 깡다구의 파이터였다. 이재명도 홍수환과 김성준을 응원했다. 그러나 이재명은 이미 권투가 불가능한 몸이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고 한 세계 헤비급 챔피언 무하마드 알리의 말은 흉내도 내볼 수 없게 망가진 팔을 가지고 이재명은 권투 경기에 출전해야 했다.
한쪽 손목을 쓰지 못하는 그가 이기기는 쉽지 않았다. 이재명은 자주 지고 어쩌다 이겼다. 많이 얻어터지고 조금 때렸다. 그러나 이재명이 일방적으로 나가 떨어지는 경우는 없었다. 맷집과 깡다구만큼은 김성준에게 붙여도 밀리지 않을 이재명이었다. 초등학교에서 선생님에게 스물일곱 대의 뺨을 맞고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던 그였다.